일제강점기 그리고 전쟁 이후 산업화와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되기 시작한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칠십 년대 변화와 개발의 물결을 따라 시골에서 도시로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전국 각 도시마다 크고 작은 달동네가 생겨났습니다.
바람 불면 트랙터 날라갈까 봐 걱정, 팩 날라갈까 봐 걱정, 비 오면은 또 물 들어오니까 뭐 어디 망가질까 봐 걱정, 걱정 많았는데 그렇게 그렇게 어떻게 살았어요. 아주 고생 딴지 하고 살았어요. 그때. 그때 아주 정말 죽는 거야 아주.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의 삶의 공간, 결코 녹록치 않았던 하루하루를 묵묵히 헤쳐나가야 했던 달동네 사람들. 그들에게 달동네는 위로와 휴식을 주는 안식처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가난했지만 희망을 잃지 않고 부지런히 일하고 공부하며 자신의 자리에서 미래를 준비해 나갔던 달동네 사람들. 달동네 골목길에 오순도순 모여 앉은 이들의 삶은 나와 너가 아닌 우리라는 이름의 공동체였습니다. 안부와 음식들을 이웃과 나누던 따뜻했던 그 시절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리움으로 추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뭡니까 그 저 학구방에서 살 망정 하고 저 뭔가 그 뭐 밀가루 밀가루 그 이제 칼국수 해 먹고 뭐 이렇게 해 뭐 뜨겁게 해 먹고 이제 해도 그 이웃 간에 이웃 간의 분위기는 좋았어요. 그 뭔가 그 인간 인간 사는 그, 어? 그 이 맛이 있, 있었던 거예요. 아 그때 그때 그 시기가 그리워요. 예, 실제. 예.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기에 고달프고 힘들어도 웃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무심히 참 많이도 흘렀습니다. 그 세월에 실려 이제 수도국산 달동네를 기억하는 사람들도 잊혀져 갑니다. 격동의 근대사 속에서 우리나라 달동네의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곳. 지금은 사라지고 없어져 그저 그리움만으로만 남은 수도국산 달동네를 기억해 봅니다. 이곳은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입니다. 박물관 관람에 앞서 바로 앞에 있는 정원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와 함께 어우러진 넓은 공원에는 말타기 놀이를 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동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추억의 놀이를 하는 아이들의 천진난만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낙서 금지라고 적힌 담벼락에 낙서하고 있는 소녀의 모습이 매우 귀여워 보입니다. 이번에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노래를 하고 있는 듯합니다. 장독대 사이로 새침하게 앉아있는 이곳은 포토존으로 좋아 보입니다. 물지개를 진 아이가 얼굴을 찡그리지 않고 활짝 웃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예전에는 동네에서 한 집에 한 집 걸러 개조심이라는 팻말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예쁘게 잘 가꾸어진 자그마한 이 정원에서 유년 시절의 추억 속으로 빠지기도 하고 천천히 산책하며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곳곳에는 재미난 포토존도 자리하고 있어 자연과 함께 가족 나들이 하기에 너무 좋은 곳입니다. 울창한 나무 사이에 있는 꽃길을 따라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 송현 근린공원이 나옵니다. 송현 근린공원이 자리하고 있는 이곳이 옛날에는 달동네였던 곳입니다. 재개발로 인하여 옛날 동네가 점점 사라져가고 지금은 사람들의 휴식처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공중에 떠 있는 듯해 보이는 수도꼭지 모양의 분수는 무척이나 신기해 보입니다. 가난의 상징이기도 했던 이곳 달동네가 지금은 모두 개발이 되어 현대화 아파트로 주거지역이 변해 아주 살기 좋은 곳이 되었습니다. 이제 추억 속으로 여행할 수 있는 수도국산 박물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박물관은 일 층과 지하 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인 제이 전시실에는 실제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달동네와 골목길 풍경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고, 옛 시절의 추억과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생활용품들과 상가들을 생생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먼저 다방의 모습이 보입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동인천역 축현파출소 옆 이 층에 있던 미담 다방을 구현해 놓은 모습이라고 합니다. 디제이가 진행했던 뮤직박스 부스도 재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창영 문방구입니다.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못난 인형과 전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문제집의 종류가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다양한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나무살에 얇은 파란 비닐이 붙어있는 비닐우산입니다. 소풍 가기 전날 가방을 미리 싸놓고 밤잠을 설레던 기억이 떠오르는 듯합니다. 돌아서 나오면 김장 재료들과 함께 김장하는 그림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요즘 김치를 사먹는 집들도 많아지고 있어 점점 사라져 가고 있는 풍경입니다. 김장독 안에 있는 김치의 모습은 마치 진짜인 것처럼 맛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옛 시절에 즐겨 먹던 정겨운 음식과 다양한 생활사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한켠에는 뭉치고 얽힌 목화솜 이불을 보송보송하고 탄력 있게 재생하는 솜틀 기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 일 층의 전시실은 비록 넓지는 않지만 옛 추억에 충분히 빠져드는 공간이었습니다. 송현동 달동네의 실제 모습을 그린 벽화를 보며 지하로 내려가면 제일 전시실이 나옵니다. 가장 먼저 마주하는 바닥에는 천구백팔십육 년 인천광역시의 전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수도국산 달동네는 동인천역 뒤에 위치한 산으로 천구백구 년 산꼭대기에 있던 수도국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수도국산이라는 명칭은 이곳에 수돗물을 담아두는 배수지를 설치하면서 생겼다고 합니다. 달동네의 풍경을 닥종이 인형으로 먼저 만나게 되니 정겨움이 물씬 묻어납니다. 재개발이 활발해지면서 달동네들도 대부분 사라지거나 철거를 하였고, 주거권 사수를 위해 주민들의 반대를 담은 기록과 사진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달동네라는 용어가 널리 알려지고 사용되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팔십 년 티비 일 일 연속극 달동네가 방영된 이후라고 합니다. 어려운 처지에서 서로 보듬고 살아가는 달동네 사람들의 애환을 그린 이 연속극이 큰 인기를 누리면서 달동네는 불량 노후주택이 모여있는 산동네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달동네는 높은 산자락에 위치해 달이 잘 보인다는 의미로 그 유래는 달나라 천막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말에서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사이에 도심 개발에 밀려 쫓겨난 판자촌 사람들이 정부가 정해준 산 언덕에 임시로 천막을 치고 살았는데, 방에 누우면 밤하늘의 달과 별이 보인다고 해서 생겨난 말입니다. 송림 복덕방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관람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대문 앞에 문패가 걸린 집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문패가 걸린 집이 내 집이라는 표시이기도 했던 시절, 집 없는 서민들은 자기 이름이 새겨진 문패를 대문에 걸어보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 송림동에 살면서 폐지를 주우며 어려운 이웃을 도왔던 폐지 수집가 맹태성 씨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뻥이요 소리와 함께 구수한 뻥튀기를 만들어내던 추억의 옛 시절 풍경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달동네 주민들의 절반가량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까지 연탄이 있어야 겨울을 날 수 있었습니다. 당시 고지대라는 이유 때문에 공장에서 동네로 연탄을 배달해 주지 않아 유한선이라는 분이 직접 수도국산 달동네가 사라지기 전까지 연탄 배달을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실제 이곳에 살았던 분들의 모습이 재현되고 있어 더욱 실감나는 현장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은율 솜틀집은 난방시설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여 솜이불 하나로 겨울을 났던 그때 그 시절에 뭉쳐진 솜을 솜털기에 넣으면 다시 솜털이 부풀어 올라 마치 새 것처럼 따뜻한 효과가 나서 꼭 필요한 가게였다고 합니다. 그 옆으로는 송현상회라고 하는 작은 구멍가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송현상회 내부에는 채소, 과일, 라면, 카라멜 등 다양한 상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의 편의점 대신 예전에는 이런 작은 구멍가게가 동네마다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송현상회 맞은편에 있는 돼지이발관입니다. 약 다섯 평 정도 규모의 돼지이발관 내부에는 커다란 거울 앞에서 손님의 머리를 손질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흙벽에 기와집으로 된 건물에서 한국전쟁 이후부터 영업하던 이발관이라고 합니다.
이발관 벽면에는 그때 그 시절의 시대상을 엿볼 수 있는 여러 종류의 포스터가 붙어져 있습니다. 특히 간첩에 대한 포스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달동네는 집마다 수도가 없어서 공동수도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수도를 관리하는 사람에게 물을 사서 물지개를 쥐고 가파른 골목길을 올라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화장실도 집집마다 둘 형편이 되지 않아 야외에 공중 화장실을 설치하여 이용했다고 합니다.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 제일 전시실은 마치 예전의 달동네를 그대로 옮겨놓은 것처럼 매우 사실감 있고 정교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부엌에서 가마솥에 불을 지피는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좁은 공간에서 가족을 위해 맛있는 저녁밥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환하게 불이 켜져 있는 옆방의 내부에는 동그란 밥상 테이블을 펼치고서 온 가족이 모여 성냥 포장지를 접는 부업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당시 유명했던 성냥 공장에서 일거리를 받아와 이렇게 부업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부엌에서는 조리와 난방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아궁의 불길이 방을 덮이기 위해 바닥을 마당보다 육십에서 구십 센티미터가량 낮추어야 했으므로 부엌에 드나들거나 부엌에서 음식을 만들 때 불편한 것은 물론 방에 불을 뗄 때에도 쪼그려 앉아서 해야만 했습니다. 온 국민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땀 흘리며 열심히 일하며 살아가던 그 시절. 그 시절을 살아본 적은 없어도 그때의 분위기를 생생하게 느껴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달동네 모습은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의 어느 날 밤 풍경을 배경으로 시설을 재현한 것이라 가로등과 같은 조명이 잘 되어 있지 않는 그때의 모습이라 이렇게 어두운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연탄불 갈아보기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요즘은 보일러의 발달로 잘 모르지만 예전에는 연탄불 꺼트리지 않으려고 밤중이나 새벽에 일어나 연탄불을 갈아야 했습니다. 방 안에 신발을 벗고 들어가 바닥에 앉아 온기를 직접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밖으로 나오면 바로 앞에는 야학당이라고 불리는 청산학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야학당은 경제 형편이 어려워 학교에 다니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낮에 일하고 밤에 공부하는 곳으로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에 활발하게 운영하다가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면서 지역 방과 후 공부방으로 그 명맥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전시실의 마지막 코스는 기념품 판매소입니다. 못난이 인형과 종이딱지, 책가방, 아기자기한 인형과 스티커 등 옛 시절의 추억이 담긴 아이템들이 한가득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억의 교과서와 학용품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해 동안 물려져 손때 묻은 교과서의 모습입니다. 지금은 계산기가 있어 너무나 생소한 주판입니다. 수업시간 단골이었던 준비물들을 보며 그 시절이 그리운 마음이 들게 합니다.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은 달동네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었지만 어떤 곳인지 잘 몰랐던 사람들에게 새로운 배움이 기회가 되는 곳입니다. 그 시대에 살지는 않았지만 진짜 동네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 그때 당시의 모습을 최대한 살리고 있어 힘겹게 살아왔던 그 시절을 조금이나마 느껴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 세대에게는 정겨운 시절의 추억 속으로의 시간 여행을, 자식 세대에게는 고단하지만 열심히 살았던 육공칠공 시대의 정겨운 삶의 모습 현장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그때의 감성이 묻어나는 과거로의 시간 여행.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기에 고달프고 힘들어도 웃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리운 사람들의 마을, 수도국산 달동네였습니다.